유튜브에서 꼬마버스 타요를 검색해보세요. 천하장사 중장비.
나는 나는 불도저 무엇이든 밀 수 있어. 그렇죠. 울퉁불퉁한 길도 반듯하게 밀 수 있어. 큰 바위도 모래도 나에겐 문제 없지. 나는 나는 불도저 무엇이든 밀 수 있어.
나는 나는 포크레인 무엇이든 들 수 있어. 몸 좀 풀어볼까? 수북수북 쌓인 모래도 얼마든지 들 수 있어. 흙을 옮기고 구멍을 파고 나에겐 문제 없지. 자, 다 됐어. 나는 나는 포크레인 무엇이든 들 수 있어.
어, 저건?
나는 나는 덤프트럭 무엇이든 실을 수 있어. 문제없지. 크고 무거운 짐들도 끄떡없이 실을 수 있어.
좋았어, 가자.
큰 나무도 철근도 뭐든지 문제없지.
자, 이게 마지막인가?
나는 나는 덤프트럭 무엇이든 실을 수 있어.
터널 앞이 다 치워졌어.
나는 나는 이제 내 레미콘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 좋았어. 빙글빙글 여러 재료 섞어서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 큰 기둥도 단단한 벽도 뭐든지 문제 없지. 자, 이제 마무리할까? 나는 나는 레미콘 짜잔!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
우리 힘센 중장비 힘을 합쳐 공사를 하지. 천하장사 중장비 무엇이든 만들 수 있어. 영차!
우리는 중장비 서커스단.
분주한 거리에 사람들이 모여있네요. 무슨 일일까요?
자, 자, 한 장씩 받아가세요. 환상의 서커스쇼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세상에.
아, 다들 놀러 오세요.
어? 어, 어, 사람들이 왜 이렇게 모였지?
여기요? 어? 타요.
에, 저를 아세요?
나야 나. 마술사 조이.
네?
아, 시원하다. 분장하고 있느라 엄청 더웠는데 이제 살 것 같네.
아이, 그나저나 왜 피에로 분장을 하고 있던 거예요?
<laughs> 아, 다음 주에 세계적인 자동차 서커스단하고 같이 공연을 하거든. 홍보도 할 겸 분장을 했어. 짜잔! 조이의 매직 서커스!
우와, 서커스요? 멋지다!
<laughs> 정말 재밌을 테니까 꼭 보러 와.
네, 물론이죠. 그럼 전 갈게요. 준비 잘하세요.
그래. 자, 그럼 다시 홍보를 해볼까? 어? 아. 여보세요? 네, 단장님, 무슨 일이세요? 네? 단원이 다쳐서 올 수 없다고요? 그럼 언제 올 수 있는데요? 예? 한 달 뒤? 어쩌지? 벌써 온 동네에 다 말해놨는데.
얘들아, 좀 쉬었다 하자.
그래.
그래. 아유, 요즘 매일 공사만 해서 너무 지루한걸.
뭐 재밌는 거 없나?
재밌는 거? 이런 건 어때? 으라차!
오,
나도 해볼까?
다 끝났어. 모두 날 거짓말쟁이라고 할 거야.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으아!
야!
우와! 저기, 얘들아!
어?
어? 넌 마술사 조이?
여긴 웬일이야?
너희들 나랑 서커스 해보지 않을래?
뭐?
어?
갑자기 무슨 서커스?
어?
너희는 엄청난 재능을 가졌어. 분명히 최고의 서커스단이 될 수 있을 거야.
어?
엄청난 재능?
어?
그런가? <laughs>
같이 해보자. 정말 재밌을 거야.
생각해보니 뭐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그럼 한번 해볼까?
응, 난 찬성.
난 찬성.
좋았어.
어?
그럼 내일부터 다 같이 연습하는 거다.
어?
어?
랄랄라, 랄랄라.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어? 타요!
<laughs> 아침부터 다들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이거 말해도 되나? 사실은 이번에 우리가 서커스를 하게 됐거든.
음,
서커스요? 혹시 조이의 매직 서커스?
응, 그거 우리가 하는 거야.
우리 보고 엄청난 재능을 가졌대.
우와, 대단해요. 친구들이랑 꼭 갈게요.
뭐 보러 오면 후회는 안 할 거야.
다들 모였지? 그럼 먼저 각자의 역할을 정해보자. 먼저 포코는 철봉 메우기가 좋겠다. 빌리는 저글링을 잘할 것 같고, 크리스는 물건을 쌓고 돌리는 고개, 그리고 맥스는 링 넘기를 해보자.
음. 오호, 이거 재밌겠는걸?
난 철봉이라고 했지?
으라차!
오!
그럼 이제 한 바퀴 돌아봐.
어?
응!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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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아닌데.
아이고 아이고, 이번엔 내가 해볼게. 헤차! 헤차! 차!
우와, 잘하는데?
공을 좀 더 늘려볼까?
어?
자.
좋아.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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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 아유, 아, 빌리!
아, 미, 미안.
걱정하지 마. 열심히 연습하면 금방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좋았어. 아차! 아, 아유.
중장비들은 조이와 함께 매일매일 열심히 서커스 연습을 했어요.
자, 차,
<laughs>
얘들아, 소식 들었어? 어? 중장비들이 조이랑 같이 서커스를 한대.
어? 서커스?
무슨 소리야? 중장비들이 서커스를 어떻게 해? 모르는 소리. 중장비들한테 엄청난 재능이 있어서 조이가 부탁한 거래. 정말? 꼭 보러 가야겠는걸? 그래, 우리 다 같이 보러 가는 거야. <laughs> 지금쯤 다들 열심히 연습하고 있겠지?
아이고,
아, 힘들어.
얘들아, 힘내. 준비할 시간이 많지 않아.
조금만, 조금만 쉬었다 할게.
에휴, 그럼 난 나가서 홍보 좀 하고 올 테니까 잠시만 쉬고 바로 시작하는 거다.
응, 알았어.
조이는 정말 너무해.
맨날 연습, 연습.
맞아. 재미도 없고 너무 힘들어.
그럼 우리 오늘은 좀 쉴까?
아, 그래. 어차피 조이는 늦게 올 테니까.
좋아.
<laughs>
중장비들은 결국 하루 종일 연습을 하지 않았어요.
꼬마버스 타요!
어느덧 서커스 공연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어요.
얘들아, 오늘은 진짜라고 생각하고 한번 맞춰보자. 알겠지?
그래.
문제 없다고.
그럼 포코부터 시작해볼까?
어, 좋아. 야, 좋았어. 아, 오, 오, 아, 아,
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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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또.
어,
어, 어, 어, 어.
아이고. 오늘은 실전처럼 불을 붙이고 해보자.
에이, 좋아. 얍! 오! 얍! 어?
왜 그래, 맥스?
아이, 그게 너무 뜨거워 보여서.
뭐?
<laughs> 그렇게 겁이 많아서 어떡해?
그래가지고 제대로 할 수 있겠어?
아, 뭐야. 너희도 엉망으로 했잖아.
뭐 그건 그렇지만.
너희들 당장 내일 모레가 공연인데 어쩌려고 그래?
그... 그게...
어, 생각보다 쉽지 않네.
그럼 더 열심히 연습했어야지.
하지만 연습은 너무 힘든 걸.
이럴 줄 알았으면 하지 말 걸 그랬어.
음.
뭐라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
우린 재밌을 거라고 해서 온 거라고.
계속 이럴 거면 더는 못하겠어.
맞아.
가자, 얘들아.
어? 어? 아휴, 이게 뭐야.
괜히 시간만 낭비했네.
그러게.
안녕하세요.
어? 오?
너희들
<laughs>
서커스 준비하신다면서요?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중장비들은 힘이 세니까 멋진 묘기도 많겠죠?
그, 어, 그렇지 뭐.
우와, 역시 최고예요.
꼭 보러 갈게요.
파이팅!
그, 어, 그래.
뭐야, 왜 아무도 안 하기로 했다고 말을 안 해?
아이, 저렇게 기대하는데 어떻게 말을 하냐.
맞아.
어. 내가 심했나? 처음부터 무리한 부탁을 한 건데 조금만 따뜻하게 말할걸. 지금이라도 서커스를 취소하는 게 낫겠어.
조이!
어? 어? 너희들 왜 다시 온 거야?
어.
저기 그게 음, 미,
어,
미,
미안.
미안.
서커스를 다시 하고 싶어.
아, 이번엔 정말 열심히 할게.
음.
뭐?
사실 돌아가는 길에 꼬마 자동차들을 만났거든.
기대하는 친구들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
얘들아. 좋아, 우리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보자.
어? 에?
응. 얍! 얍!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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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영차!
<laughs> 좋아, 나도. 응.
드디어 매직 서커스가 열리는 날이 되었어요.
<laughs> 재밌겠다.
정말 기대된다. 나도.
야, 저기 봐!
어?
신사숙녀 여러분, 조이의 매직 서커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드디어 한다!
그럼 먼저 중장비 서커스단의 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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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우와, 대단해!
왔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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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멋지다!
업, 엽, 그렇죠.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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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지금까지 중장비 서커스단이었습니다.
정말 최고예요. 진짜 멋지다.
고마워 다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다 너희 덕분이었어.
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사실 연습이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려고 했는데
믿고 기다려준 덕분에 다시 힘을 낼 수 있었거든.
아, 그랬구나.
정말 잘했어. 얘들아, 이렇게 된 거 같이 세계를 돌며 공연을 해볼까?
에이, 그건 좀...
그건
친구들을 생각하는 마음 덕분에 중장비들은 서커스를 멋지게 해낼 수 있었답니다.
자동차들의 아이돌, 천하장사 중장비를 소개합니다.
나는 나는 불도저, 무엇이든 밀 수 있어. 그렇죠. 울퉁불퉁한 길도 반듯하게 밀 수 있어. 큰 바위도 모래도 나에겐 문제없지. 나는 나는 불도저, 무엇이든 밀 수 있어.
다음 중장비 나와주세요.
나는 나는 포크레인, 무엇이든 들 수 있어.
몸 좀 풀어볼까?
수북수북 쌓인 모래도 얼마든지 들 수 있어. 흙을 옮기고 구멍을 파고 나에겐 문제 없지. 나는 나는 포크레인, 무엇이든 들 수 있어.
나는 나는 덤프트럭, 무엇이든 실을 수 있어. 내 차례군. 크고 무거운 짐들도 끄떡없이 실을 수 있어. 큰 나무도 철근도 뭐든지 문제 없지. 나는 나는 덤프트럭, 무엇이든 실을 수 있어.
나는 나는 레미콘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 마지막이야. 빙글빙글 여러 재료 섞어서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 큰 기둥도 단단한 벽도 뭐든지 문제 없지. 나는 나는 레미콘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
우린 멋진 중장비 힘을 합쳐 공사를 하지. 천하장사 중장비 무엇이든 만들 수 있어. 영차! 아이고, 중장비 빌리가 아야 아파요. 의사에게 전화해요 빨리빨리요. 하나 누나 빨리빨리 달려와요. 주사약을 놓아줘요 콕콕콕. 아야 정비소에 데려가요. 침대에 눕혀서 치료해요. 약을 먹여요 뿅뿅뿅. 이제 곧 다 나을 거야 짝짝짝.
중장비 포코가 아야 아파요. 의사에게 전화해요 빨리빨리요. 하나 누나 빨리빨리 달려와요. 주사약을 놓아줘요 콕콕콕. 아야 정비소에 데려가요. 침대에 눕혀서 치료해요. 약을 먹여요 뿅뿅뿅. 이제 곧 다 나을 거야 짝짝짝.
고마워요 하나 누나.
<laughs>